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고척 스카이돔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에, 이천이십오 년도 네, 일월 이일, 삼일, 사일 이제 임영웅 콘서트가 이어지는데요. 에, 지금 국가적인 애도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임영웅 님이 참 큰 결정으로 콘서트는 진행이 됐습니다. 우리 영웅시대 분들도 거기에 맞춰서 사실 원래 콘서트는 축제 기간이고 또 화려한 네, 이런 시간 보여주기도 하고 하는데 팬들끼리 에, 어제 콘서트는 네, 보시다시피 에, 애도의 분위기 속에서 진행이 됐습니다. 뭐 현장 모습을 그대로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대부분의 우리 팬님들이 에, 검은색 패딩을 많이 입고 아니면 평상복을 입고 오셨고요. 사실 저 안에 평상복 안에 우리 영웅시대 에, 우리 상징색인 하늘색 옷을 입고 있습니다. 그것만 봐도 우리 영웅시대 분들이 에, 성숙된 모습으로 에, 다른 사람의 눈총을 받지 않으면서 그러나 콘서트를 즐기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네. 자, 서울에 계시는 우리 로즈마리님 덕분에 현장의 생생한 모습을 늘 보고 있는데요. 이번 너무 생생합니다. 예. 보니까 에, 논산에서 올라가셨다고 하는데 여섯 자매, 와, 여섯 자매가 에, 어제 콘서트를 즐겼는가 봐요. 이 뭐 플랜카드를 준비하셨다고 하는데 플랜카드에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여섯 자매의 얼굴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 하나 더 붙어 있는 거는 공주님, 아마 손녀쯤 되는 것 같죠? 공주님이 에, 티켓팅을 성공해서 이렇게 이모님들, 고모님들 이렇게 같이 임영웅님 콘서트를 즐길 수 있게 해주는데 일 등 공신을 하지 않았나 싶어요. 와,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네, 이런 현장의 모습이 있었다라는 것. 그리고 센스 있게 이렇게 플랜카드도 준비해 오셨군요. 네. 아무튼 영웅시대 분들은 뭐 하나 하는 것이 다 멋집니다. 세련됩니다. 그리고 네, 쌀티가 안 나요. 너무 고급스러워요. 네, 에, 이렇게 이분들에 대한 인터뷰도 있었고요. 또 하나 재미있는 부분은 에, 우리 로즈마리 통신원께서 취재를 하는 과정에서 사위, 이 사위와 딸 장인 장모님 모시고 왔다고 합니다. 근데 사위가 인터뷰를 하는데 너무 말을 잘해요.
우리 임영웅님에 대한 매력. 아, 이 사위가 영웅이보다 형인가? 예, 모르겠는데, 네, 임영웅님의 인성이 너무 좋다. 그리고 노래는 모래알갱이를 좋아한다라고 직접 이야기할 정도로, 네, 임영웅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위인 것 같아요. 하긴 따님이 에, 영웅님 좋아하고, 더 중요한 거는 장인 장모가 장모님이 좋아하는데 당연히 사위가 장모님 따라서 해야죠. 다만 예, 여기서 보니까 티켓은 따님이 끊었다라고 합니다. 에, 뭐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입니까? 티켓 끊는 것이. 네. 이렇게 현장에서는 에, 많은 분들의 인터뷰도 담겨 있습니다. 제가 에, 지금부터 그리고 아, 그 다음에 또 보여드리면요. 조금 더 보여드릴까요? 에, 요 뒤에 보니까 이제 이 딸 같은 스태프진들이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배정이 돼서 많은 이 스태프진들이 에, 현장에서 사진 찍어주고, 그 다음에 또 다치지 않게 또 조-, 주의하고, 또 뭐 아무튼 현장에 가면은 이 딸 같은 스태프진들이 다 도와줍니다. 뭐 여러 가지 원하는 거 다 해결해줘요. 궁금한 거 다 해결해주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어머니 혼자 가도 즐기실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마지막에 우리 로즈마리 통신원께서 어제 콘서트장을 안 들어가셨는지 이렇게 들어가시는 분 이렇게 뭐라 그러죠? 예, 저기 뭐죠? 방석. 네, 방석 하나씩 들고 들어가시는 모습들만 지금 촬영이 됐습니다. 어제 영웅님이 콘서트장 의자에, 의자에 친필 사인을 서른세 장 갖다 놨다는 거 아시죠? 아마 지금 내, 내 의자에 그게 있나라고 기대하면서 들어가시지 않아서 이때는 몰랐었겠죠. 아마 이때는 몰랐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우리 로즈마리 통신원으로부터 보내온 현장의 생생한 모습 지금부터 함께 보시도록 하게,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조금 잡음도 들어가고 뭐 웅성웅성하지만 오히려 실감 있게 그걸 그대로 살려서 편집을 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네, 즐겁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또 어떤 모습을 보일까 또 기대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아차, 빨리 보러 가셔야 되죠? 네, 가십시다. 가십시다.
오늘은 좀 부드럽게 얘기하더라고.
어, 어, 오늘은 좀 기분이 좋은가 봐.
어,
어. 저기라서 내가 저서 아이고 나 앉는 브이아이피보다 더 좋겠다 그랬대. 근데 브이아이피도 장.
응? 응?
이 많은 사람들
내일은
발라드를 해도 다 좋아. 말할 거 없어.
케이블석, 다이아몬드 지정석 관계자분들, 아, 관객분들께서는 다리 위로 이동하셔서 입장해 주시길 바랍니다. 플로어 관객분들께서는 구 일
여섯 자매 삼 대.
플로어 관객분들께서는
잘 나왔어요.
아니, 근데 삼 대가 진짜 오신 거예요? 네. 우와, 그럼 제일 큰 언니가 누구예요? 빠지셔서. 그러면 둘째 언니? 그 다음에 셋째? 와, 세상에. 어디에서 오신 거예요?
대전이요.
대전에서 오신, 어?
논산. 대전, 논산.
논산에서 오신 거예요?
김천.
오.
여러 군데서 왔어요.
아, 아빠예요?
장인 장모님.
어, 장인 장모님이에요? 사위예요? 사위가 왜 이렇게 어려 보여요? 근데 영웅님 좋아하세요?
네, 저도 좋아해요.
좋아해요.
플레이리스트 있어요.
어떤 면이 좋아요?
네?
어떤 면이 좋으세요?
다르잖아요, 되게.
인성이?
모래알갱이가 제일 노래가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근데 따님하고 사위하고 이렇게 오셨는데, 어? 아니, 어떻게 누가 누가 티켓은 해줬어? 딸이? 아, 그랬어요.
이번에 성공했어요.
그러면 따님하고 사이 되게 좋아해요? 영웅님? 아까 좋아하신다고 그랬는데.
너무 행복해요.
에, 그러면은 콘서트 오늘 처음 본 거예요?
오늘
아니면?
예, 매일 시도했는데 안 됐어요.
안 돼가 오늘 처음 왔어요? 아, 그럼 느낌이 어떠세요?
너무 좋죠. 그냥 어젯밤에 잠도 못 잤는데.
잠도 못 잤어요? <laughs> 그 기대가 돼요. 그럼 다 들어가시는 거예요?
아니요, 저희는 이제 기다렸다가 끝나면은 이제 모시고 가야죠.
아, 아, 모시고. 그러면 아주 부부가 들어가시는 거예요? 어이구, 두 장.
고맙습니다.
예, 감사해요. 알바들 저렇게 많이 썼어요. 어, 어? 열 시간? 와. 교대하러 가는 거예요.
저희 콘서트 입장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입장 원하시는 백이에서 사백이십사 테이블상 다이아몬드 지정석 관객분들께서는 다리 위로 이동하셔서 입장해 주시길 바랍니다. 플로어 관객분들께서는 구일역 방향으로 가셔서 엑시트 게이트로 입장 부탁드립니다. 티켓은 미리 준비해 주세요.
공연장 외부에서 화장실 등.